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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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 어떻게 근데 이렇게 생겼지? 자기 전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머리띠는 뜬금없이 왜 하고 있냐면은 귀여워 보이려고 한 거예요. 뭐 문제 있어요? <laughs> 죄송해요. 아, 장난이고 오늘은 좀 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맨날 낮에는 뭐 했던 거야 막 이런 <laughs> 것만 찍어대니까 편안한 분위기에서 원래 제가 이렇게 말하는 텐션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 티벳 동생이라는 채널이 왜 티벳 동생인지 아세요? 이거 생각보다 모르는 분들 많으신데 그냥 티벳 여우 닮아서예요. 복학하고 스마일라식 했거든요. 그 전에는 눈이 지금보다 좀 작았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 그래서 셀카 찍을 때도 이러고 찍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티벳 형님이라고 하면 좀 싸가지가 없을 것 같으니 티벳 동생으로 가자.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된다 이러고. 군대에서 이제 복학할 때 대학교 2학년 때 제가 복학을 했거든요. 그래서 뭔가 취미로 유튜브를 해보고 싶다 해서 만들게 된 게 티벳 동생이에요. 군대에서 피부 관리에 되게 좀 관심이 많았었고 당시에도 메이크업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아, 메이크업을 콘텐츠로 해야 되겠다 하고 막 메이크업을 하고 찍고 이래서요. 근데 생각보다 잘 안 보시더라고요, 남자분들이. 그래서 뭘 하면 좋을까 이제 고민을 했는데 아, 제품 리뷰를 해보자. 이 복학생으로서 그래도 좀 잘나 보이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주변 동기들한테, 주변 후배들한테. 머리도 좀 잘 갖고 싶고 피부도 좀 잘 갖고 싶고 몸도 좀 키우고 싶고 이러니까 아, 그럼 평소에 내가 테스트해서 관리해본 제품들 리뷰를 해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뭐 헤어 제품 왁스나 컬크림도 해보고 면도기도 해보고 스킨로션 이런 것도 해보고 그냥 저의 썰, 저의 경험을 풀어내는 거. 그래서 그거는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티벳 동생은 어떤 전문가로서의 위치라기보다 저는 좀 야매치고는 직접 따라서 해보니까 도움 되는 것 같아. 약간 이런 동네 형이 되고 싶은 거예요. 지금은 이제 채널 규모가 많이 커진 만큼 예전처럼 완전 다 야매로 할 수는 없겠죠. 잘못된 정보는 최소화시키고 뭐 수정이 들어가야 되는 정보들이 있다면 그런 건 다시 수정하고 이러한 책임감이 좀 생겼다는 거. 얘기가 좀 돌아왔는데 그래서 유튜브를 좀 취미로 계속 해 나가면서 이 말하는 걸 어쨌든 좋아하다 보니까 쇼호스트 준비도 하고 그랬거든요. 이 얘기는 진짜 거의 안 했는데 제가 방송 쪽으로 한번 나가보자 해가지고 쇼호스트 아카데미도 다니고 뭐 모바일 방송도 여러 개 해보고 대기업 이제 면접 가가지고 카메라 테스트도 해보고 이랬어요. 그러니까 문제가 뭐냐면은 유튜브 영상에서는 제가 진짜 실제로 도움됐던 제품이나 경험 같은 거를 다 풀어내는데 쇼호스트 방송에서는 내가 맡은 바의 이 제품에 대해서 어쨌든 팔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그들에게는 일인 거고 그게 프로 의식인 거고. 근데 저한테는 그게 안 맞았던 거예요. 저한테는. 그래서 저랑 같이 이제 쇼호스트 준비했던 동기들은 지금 방송 잘하고 있어요. 근데 유튜브를 저는 좀 꾸준히 오래 하다 보니까 아, 그냥 내가 좋았던 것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내가 좋았던 제품, 내가 이렇게 하니까 좋았던 경험, 이런 것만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때 대학교 4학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로 다시 돌아오고 작년 이제 봄 여름쯤에 이제 쇼츠가 완전 터지면서 조금 더 많은 구독자분들이랑 만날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가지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구독자님들 그냥 형누동친, <laughs> 형님, 누님, 동생, 친구분들, 그런 형누동친님들의 이야기를 저는 좀 듣고 싶더라고요. 사람이 이제 완벽하지가 않단 말이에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패션을 잘 모르고, 또 어떤 분들은 옷은 되게 잘 입는데 피부 관리 쪽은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우리끼리 서로 좀 부족한 부분들을 공유를 해주면서 꿀팁도 알려주고 좀 이런 거? 그러니까 유튜브랑 인스타그램은 너무 일방향적인 느낌이 강하다는 거죠. 예를 들면은 지금도 DM이 되게 많이 와 있는데 댓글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많은 분들한테 오다 보니까 그걸 다 하나하나 답을 못 드리는 거에 대한 뭔가 아쉬움이 항상 있었어요. 이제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이버 카페를 만들었어요. 플리커스라고 이제 막 개설된 신생 카페이기 때문에 아직 회원수가 <laughs> 저랑 주태랑 저희 팀원분까지 해서 총 4명. <laughs> On fleek라는 뜻이 이제 영어 슬랭으로 약간 좀 잘 꾸며진, 잘 관리된 그런 느낌의 단어거든요. 특히 좀 눈썹 이런 데 쓴대요. 네 눈썹 되게 on fleek하다. 지금 엄청나게 잘 가꿔져 있다. 칼같이 멋지다. 약간 이런 느낌. 그렇게 fleek한 상태인 사람들 혹은 fleek한 상태가 되고 싶은 사람들끼리 모였다. 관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크게 관심 있는 분야 세 가지, 뷰티, 헬스, 패션을 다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를 만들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플리커스라는 카페가 뭐하냐, 메인은 서로 그렇게 꿀팁 공유, 정보 공유가 될 거고, 그냥 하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제품들 무료 나눔도 계속 할 거고, 지금 무료 나눔 준비되어 있는 브랜드도 되게 많거든요. 2주에 한 번꼴로 있어요 계속. 그리고 티동마켓 앵콜 계속 요청하셨던 것들, 선크림이라든지 바디워시라든지 이런 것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카페에서 이제 좀 활발하게 정보 교환을 좀 도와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달마다 여러 혜택 같은 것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가입하시면은 좀 여러 혜택 같은 것들 얻으실 수 있으니까 부담 없이 한번 봐주십시오. 그냥 궁금한 거 아무 질문이나 다 하셔도 돼요. 꿀 정보 있으면 그냥 공유해 주셔도 좋고, 심지어 여자친구랑 같이 갔던 괜찮았던 데이트 코스도 다 추천해 주셔도 돼요. 그리고 저도 좀 배우고 싶어서요. 아니 저 요즘 무슨 옷을 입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운동하신 분들 중에 좀 그런 고민 하시는 분들도 있지 않으세요? 나한테 무슨 옷이 잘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어. 아니면은 뭐 피부 관리 같은 거 잘 하는데 옷은 뭘 입어야 될지 모르겠어. 제가 좀 약간 그런 편이거든요. 관리 잘 하시는 분들 중에 옷 잘 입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저도 좀 배우고 싶더라고요. OOTD 같은 것도 저희가 공유할 수 있는 게시판도 있고, 패션 게시판에서 이렇게 서로 정보 공유할 수도 있으니까 도와주십시오. 저도 게시판 <laughs> 보면서 참고를 할게요. 그러니까 카페에서 저희끼리 좀 노는 느낌이잖아요. 그런 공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관리 좀 해라. 관리를 해라. 관리하면은 요렇게는 나아진다. 어떻게 보면 좀 너무 강박이 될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딥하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저 지금보다 더 나은 나의 모습을 목표로 갖고 행복하게 사는 거. 전문가가 되거나 그쪽 업계 사람이 아닌 이상은 그냥 내 기준에서 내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정도, 혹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너 피부 좋다, 너 옷 잘 입는다, 너 몸 좋아졌다, 적당한 수준에서 다 그냥 즐기는 게 가장 행복한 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런 마음으로 만든 거니까 부담 없이 한번 놀러 와 주십시오. 얘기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고, 약간 어디서 주워들은 말 이런 거 해볼까요? 제가 관리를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하실 겁니다. 약간 이런 말 있잖아요. 아, 뭔가 어디서 주워들었어요. 유튜브든 영화든 뭔지 아시죠? 약간 그런 멘트. 어쨌든 좋은 밤 되시고, 아, 시간 너무 늦었는데 저도 이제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 <laughs> 성시경 느낌으로 잘 자요. 아, 그리고 이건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유튜브에 잘 안 나오는 저의 엽사라든지 이미 생긴 게 엽기이긴 한데 <laughs> 그래도 좀 더 엽사들, 주태랑 제가 운동 맨날 거의 같이 하거든요. 운동하면서 이렇게 일어나는 시시콜콜한 일상들 네이버 카페에서는 열게요. 그래서 인스타에는 좀 푸는 게 약간 부담되는 <laughs> 그런 사진들 있잖아요. 아, 거기서는 왠지 좀 엽사 편하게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좋은 밤 되시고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